윤석열
대통령! 네, 지금 안성 시민 여러분께 함께 뛸 우리의 의원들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손을 번쩍 들어서 안성 시민 여러분 인사를 드립니다.
대통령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입니다. 윤석열입니다. 국민이 키운 대통령 후보입니다. 윤석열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우리 국민이 키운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우리 윤석열 후보는
시민 여러분, 일일이 인사 못 드리는 점, 일일이 후보가 인사 못 드리는 점 시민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3월 9일 우리 안성 시민 여러분들께서 기호 2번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바꾸겠습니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우리 국민이 키운 윤석열 후보입니다. 안성 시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후보, 안성 시민 여러분,
김부현!
윤석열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윤석열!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내가 알아서 다 알아서.
자, 앞으로 가주세요.
알았어, 내가 다 알아서. 걱정 마.
그냥 시장 쪽으로 가시죠. 자,
잠깐 들렸다가 의미가 있어. 바로 여기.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버님, 잠시만요.
네, 5개 사.
쭉쭉
안녕하세요.
앞으로 쭉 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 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사두님.
앞으로 쭉쭉 갈 거예요. 쭉쭉쭉.
여기 옆에 서 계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아니.
자, 문주도 저기 대통령 손 한번 잡고 가세요.
아니, 못 찍었어요.
옆으로 왔어요.
자, 이동하셔도 돼요. 자, 이동하십니다. 자, 이동하십니다.
대통령! 아, 세지 사람아. 아, 이상 없어. 다 했잖아. 아유, 아유, 아유. 사진 한번 찍어야 돼. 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아이고.